오랜만에 먼지 쌓인 앨범을 꺼내 보았답니다. 낡고 빛바랜 사진첩을 한 장 한 장 넘기다 보니 제 23적 풋풋했던 얼굴이 거기 있더군요. 하얀 면사포를 쓰고 세상 어색한 미소를 지으면서 말이에요. 그 사진을 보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우리 딸은 이런 사진을 남기지 않겠구나. 내 손주 손녀에게 외할머니의 결혼 사진이라고 보여줄 일은 없겠구나. 그런 생각에 마음 한구석이 조금은 시큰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참 많은 것이 변했구나 싶어 만감이 교차했답니다. 오늘은 제게 조금은 특별하고 또 한때는 가슴 아팠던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볼까 해요. 바로 결혼을 인생의 당연한 순리라고 믿었던 저와 비혼이라는 조금은 다른 길을 선택한 우리 딸 아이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네 시절에는 그랬어요. 여자 나이 20이 넘으면 다들 어디 좋은 사람 없느냐, 언제 국수 먹여줄 거냐 인사가 그것이었죠. 저 역시 마찬가지였답니다. 대학교를 졸업하기도 전에 여기저기서 선이며 중매가 들어왔어요. 지금 생각하면 얼굴도 잘 기억나지 않는 여러 사람을 만났지요. 그때는 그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 좋은 사람 만나 가정을 꾸리고 아이 낳아 오순도순 사는 것이 여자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이고 성공이라고 배웠으니까요. 제 부모님도 그러셨고 주위 어른들 모두가 그렇게 말씀하셨죠. 사랑이라는 감정이 뭔지 제대로 알기도 전에 저는 그저 좋은 짝을 만나 안정적인 삶을 꾸리는 것이 제게 주어진 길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지금의 제 남편을 만난 것도 그리 특별하지는 않았어요. 어른들 소개로 만나 서너 번 밥을 먹고 찻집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죠. 말이 잘 통하는 것 같고 무엇보다 성실하고 착한 사람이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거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뜨겁고 열렬한 사랑은 아니었지만 이 사람이라면 평생을 함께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겠다는 잔잔한 믿음이 있었지요. 그렇게 저는 23살 이른 나이에 한 남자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결혼 생활이 늘 장밋빛이었던 것은 아니에요. 낯선 시댁 식구들과의 관계도 어려웠고 아끼고 아껴도 늘 빠듯한 살림살이에 밤잠을 설치기도 했답니다. 서로 다른 환경에서 수십 년을 살아온 두 사람이 한 지붕 아래 산다는 것이 어디 쉬운 일이겠어요. 숟가락 놓는 위치 하나, 양말 뒤집어 놓는 습관 하나까지 사사건건 부딪히고 서운한 날들도 많았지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생각했어요.
다들 이렇게 사는 거야. 이게 바로 어른이 되는 과정이고 진짜 인생을 배우는 길이야. 아이들이 태어나고 작은 방 하나에서 복닥거리며 살을 부대끼는 동안 저희 부부는 어느새 서로에게 가장 든든한 내 편이 되어 있었답니다. 아이 재롱에 함께 웃고 끙끙 앓는 아이 머리맡을 함께 지키며 밤을 새우고 팍팍한 세상살이에 지쳐 돌아온 남편의 어깨를 말없이 다독여주는 그런 날들이 쌓이고 쌓여 저희는 미운정, 고운정 다 든 진짜 가족이 되어갔어요. 돌이켜보면 참 아득한 날들입니다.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그 시절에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었고 그 선택 덕분에 지금의 제가, 그리고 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우리 아이들이 있으니까요. 저는 제가 살아온 이 삶이 정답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제 아이들도 당연히 저와 같은 길을 걸을 것이라고 생각했지요. 어쩌면 그건 믿음이 아니라 저의 오만한 착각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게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딸이 하나 있습니다. 어릴 적부터 유난히 책 읽기를 좋아하고 자기 생각도 분명했던 아이였어요. 큰 속 한번 썩이지 않고 착실하게 자라주어 좋은 대학을 나오고 번듯한 직장에도 들어갔지요. 저는 그런 딸이 참으로 자랑스럽고 대견했습니다. 딸이 30을 넘어서자 제 마음은 조금씩 조급해지기 시작했어요. 이제 슬슬 좋은 사람 만나서 가정을 꾸려야 할 텐데. 내가 살아보니 결혼 생활이라는 게 때로는 힘들어도 내 가정을 이루고 내 아이를 품에 안는 기쁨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었는데 우리 딸도 이 행복을 꼭 누렸으면 좋겠는데 그런 생각에 딸을 만날 때마다 은근슬쩍 결혼 이야기를 꺼내곤 했습니다. 누구네 집 아들이 그렇게 괜찮다더라. 선 한번 볼 생각은 없느냐. 좋은 시절은 금방 지나간다. 지금의 저는 그 말들이 딸에게 얼마나 큰 압박이었을지 알지만 그때의 저는 정말 딸을 위하는 마음뿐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주말 저녁이었어요. 딸 아이가 오랜만에 집에 와서 함께 저녁을 먹고 과일을 깎아 먹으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죠. 그날도 저는 어김없이 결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딸 아이의 표정이 유난히 어두워 보였어요. 한참을 망설이던 딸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나 할 말이 있어. 저는 순간적으로 혹시 만나는 사람이라도 생겼나 하는 기대감에 마음이 부풀었죠. 하지만 딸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제 기대를 산산조각내는 상상조차 해본 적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엄마, 나는 결혼하지 않을 거야. 평생 혼자 살기로 결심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지는 것 같았어요. 세상의 모든 소리가 갑자기 멎어버리고 딸의 목소리만 웅웅거리며 귓가를 맴돌았죠. 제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잘 기억나지 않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 너 지금 제정신이냐 하고 소리를 쳤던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인생을 뭘 안다고 그런 무서운 소리를 하느냐고 다그쳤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날 밤 저는 한숨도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가슴에 커다란 돌덩이 하나가 내려앉은 것처럼 답답하고 숨이 막혔어요. 내가 뭘 잘못 키운 걸까? 우리 아이가 왜 저런 생각을 하게 된 걸까? 혹시 남자에게 큰 상처라도 받은 일이 있는 건 아닐까? 온갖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저를 괴롭혔습니다. 외로워서 어쩌려고 저러나. 아플 때 누가 곁을 지켜주나. 늙고 병들면 누가 돌봐주나. 딸의 미래를 생각하니 눈앞이 캄캄해지고 두려움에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것만 같았어요. 그날 이후 저와 딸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생겨버렸습니다. 저는 딸을 만날 때마다 어떻게든 마음을 돌려보려고 애를 썼어요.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 친구들 이야기를 늘어놓기도 하고 혼자 늙어가는 사람들의 쓸쓸한 노후에 대해 이야기하며 겁을 주기도 했죠. 하지만 그럴수록 딸은 점점 더 입을 굳게 닫아버렸습니다. 엄마는 왜 엄마의 삶만이 정답이라고 생각해? 왜 내 인생을 엄마가 마음대로 재단하려고 해? 딸의 그 서운함 섞인 목소리가 비수처럼 제 가슴에 꽂혔습니다. 저는 딸을 위한다고 생각했는데 제 행동이 오히려 딸에게 깊은 상처를 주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는 한동안 아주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전화 통화는 점점 줄어들었고 만나도 서로의 안부만 건조하게 물을 뿐 마음속 깊은 이야기는 나눌 수 없게 되었죠. 사랑하는 딸과 멀어지고 있다는 사실이 저를 너무나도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지금 무엇을 위해 이렇게 싸우고 있는 걸까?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그건 바로 내 딸의 행복이 아니었던가. 그런데 지금 내 딸은 행복해 보이지 않았어요. 저와의 갈등으로 지치고 힘들어 보였죠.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제 고집과 아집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살아온 세상과 내 딸이 살아갈 세상은 엄연히 다른 곳인데 나는 왜 자꾸만 내 낡은 지도에 아이의 길을 억지로 끼워 맞추려고 했을까? 내가 경험한 행복만이 유일한 행복의 형태라고 나는 왜 그렇게 확신했던 걸까? 어쩌면 삶이란 그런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내 기준으로 세상을 판단하고 내 경험만이 옳다고 믿는 순간 우리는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장 큰 상처를 주게 되는 건 말이에요. 어느 날 제가 먼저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용기를 내어 말했어요. 아가, 우리 이야기 좀 할까? 엄마가 그동안 너한테 너무 미안했다. 엄마가 생각이 짧았어. 우리는 예전에 자주 가던 작은 카페에 마주 앉았습니다. 저는 그저 딸의 이야기를 잠자코 들어주기로 마음먹었어요. 제 의견을 말하기 전에, 제 판단을 내세우기 전에 온전히 제 아이의 마음에 귀를 기울여 보기로요. 딸은 그동안 누구에게도 하지 못했던 속마음을 하나씩 꺼내놓기 시작했습니다. 결혼이라는 제도가 자신에게 맞지 않게 느껴지는 이유, 누군가의 아내나 며느리, 엄마로서의 삶보다는 오롯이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고 싶은 마음, 혼자서도 자신의 삶을 충분히 행복하게 꾸려나갈 수 있다는 자신감에 대해서 말이에요. 딸은 담담하게 이야기했지만 저는 그 목소리에 담긴 오랜 고민과 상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딸은 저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자신의 삶을 포기할 수도 없어서 그동안 얼마나 홀로 힘들어했을까요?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제 주장만 내세웠던 제 자신이 너무나 부끄럽고 미안했습니다. 딸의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저는 진심을 다해 말해 주었어요. 엄마가 너를 온전히 이해하지는 못할지도 몰라. 하지만 엄마는 이제 내 선택을 존중하기로 했어. 결혼을 하든 하지 않든 내가 행복하게 사는 것이 엄마에게는 가장 중요하단다. 내가 어떤 길을 선택하든 엄마는 언제나 내 곁에서 너를 응원하는 첫 번째 팬이 되어줄게. 제 말을 듣는 딸의 눈에 그렁그렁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리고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하더군요. 엄마 고마워. 나를 믿어줘서 정말 고마워. 그 순간 우리 모녀를 가로막고 있던 두꺼운 벽이 스르르 허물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저와 딸의 관계는 예전보다 훨씬 더 깊고 단단해졌습니다. 저는 더 이상 딸에게 결혼을 강요하지 않아요. 대신 딸이 요즘 어떤 책을 읽는지, 어떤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죠. 딸은 자신의 삶을 정말 멋지게 가꿔나가고 있더군요. 주말에는 동호회에 나가 사람들과 어울려 운동을 하고 틈틈이 시간을 내어 새로운 것을 배우기도 하고요.
혼자서 씩씩하게 해외여행을 다녀오기도 합니다. 그런 딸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깨닫게 되었어요. 행복의 모습은 하나가 아니라는 것을요. 누군가는 가정을 이루고 아이를 키우는 것에서 충만한 행복을 느끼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고 자신의 성장을 통해 기쁨을 얻을 수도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세상이 정해놓은 정답은 없었어요. 각자의 삶에는 각자에게 맞는 행복의 방식이 있을 뿐이었죠. 이제 저는 딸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응원합니다. 가끔은 딸과 단둘이 여행을 떠나기도 해요. 친구처럼 자매처럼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웃고 떠드는 그 시간이 제게는 더없이 소중하고 행복하답니다. 딸이 비혼을 선택했다고 해서 제 인생이 실패한 것도 아니고 딸의 인생이 불행해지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저 우리는 서로 다른 시대에 태어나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방식을 따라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저와 비슷한 고민으로 자녀와 갈등을 겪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 아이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지혜롭답니다. 아이들이 선택한 길을 믿고 지지해 주세요. 우리의 역할은 아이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어떤 선택을 하든 지치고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든든한 언덕이 되어주는 것이 아닐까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우리의 기대를 강요하기보다 그저 믿고 기다려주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부모들에게 필요한 새로운 사랑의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혹시 부모님의 기대를 저버리는 것 같아 죄책감을 느끼고 있는 젊은 친구들이 있다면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말라고 말해주고 싶네요. 여러분의 삶은 오롯이 여러분 자신의 것입니다. 누구도 여러분의 행복을 대신 정의해 줄 수는 없어요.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나의 길을 가는 것은 결코 다른 이야기가 아니랍니다. 진심으로 소통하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부모님도 여러분의 진심을 이해해 주실 날이 올 거예요. 낡은 앨범 속 23살의 저는 수줍게 웃고 있었지만 그 웃음 속에는 앞으로 펼쳐질 미지의 삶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도 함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 길을 씩씩하게 걸어왔고 지금 제법 괜찮은 삶을 살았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우리 딸 아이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앞으로 혼자 걸어갈 그 길 위에서 때로는 넘어지고 상처받는 날도 있겠지요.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우리 딸은 스스로의 힘으로 훌륭하게 일어서서 자신만의 아름다운 삶을 찬란하게 가꿔 나갈 것이라는 것을요. 결혼이라는 울타리 안에서의 행복도 물론 소중하지만 그 울타리 밖에도 무수히 많은 행복이 존재한다는 것을 저는 이제 딸을 통해 배우고 있습니다. 참 신기하죠. 평생 제가 아이를 가르친다고 생각하며 살았는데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아이에게서 더 큰 삶의 지혜를 배우게 되니 말이에요. 오늘 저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작은 위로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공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아주 귀한 작품입니다. 누구의 눈치도 보지 말고 여러분의 마음이 이끄는 가장 멋진 색깔로 여러분의 삶을 가득 채워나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